마지막 라운드 6. No clinch 잡지 말고 no clinch 계속. 오, 6. 청코너의 김제국제 강태양 어린이, 홍코너의 나주 다윗짐의 김두현 어린이. 자, 2라운드 마지막 경기. 10살 6. No clinch 말해줘. No clinch. 잡지 말고 no clinch. 심판 얘기해 주세요. No clinch. 오케이. 오케이. 계속. 윷. 자, 펀치 러쉬. 자, 라운드 2, 2라운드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이 새끼 봐라. 아직 안 익었네?
자, 각 도장에는 이처럼 초등학생들이 무에타이를 수련하고 있습니다. 복싱처럼 치고 태권도처럼 차고 무에타이 꽃이라고 하는 무릎과 팔꿈을 사용할 수 있는 종합격투기 무에타이. 자, 박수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6. Last 30초. No clinch, no clinch. 잡지 말고 계속 잡지 말고 잡지 말고. Time stop. Time stop. 자, 두 어린이, 두 어린이 여기 봐. 두 어린이 여기 봐. 이 트로피 타고 갈 사람 딱 10초 남았어. 10초. 계속. 마지막 10초. 마지막 10초. 잡지 마. No clinch. No clinch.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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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솔직히 이거는 나주다.
아, 수고하셨습니다.